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자사 출신, 뇌공님의 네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주장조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뉴 모아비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어차 찍게 되었습니다. 더뉴 모아비 차량 공연전전및 모아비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모아비 차량 맞으니 이 영상 보시에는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모아비 차량이 30대가량 보유 되어있습니다 네 모아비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suv 중끝 파랑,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많은 블랙바디에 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밝은 브라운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이 차량은 4륜 프레지던트 최상급 시트인데 실내 추가 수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참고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같은 그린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가 상태도 시점급, 엔진 미처 상태도 시점급, 가격은 완전 중고같은 작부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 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저렴한 새가 없고 저렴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수 있습니다. 내일 네, 주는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뉴모아비 사륜 프레지던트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17년 11월식 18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7천키로 뛴 차량이고요. 어, 연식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어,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으니 이 차량은 구입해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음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또이 차량은 엔진 미션에 대해서 아주 내구성이 튼튼한 차량이고요. 또 키로수가 많은 그만큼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으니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사고의 의무는 어, 조수석 앞엔다, 한 군데, 그리고 운전석 뒤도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데, 이 부분은 탑내도 전혀 지지 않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찍히고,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으니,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성능은 미세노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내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어 이쪽 측면 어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살짝 생각할 수 있는데 어이 정도면 매우 양호, 양호한 편이고 네 뒤쪽 키은 키스 거의 제로급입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넓고 어, 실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쪽 길은 어떨까요? 네, 이쪽 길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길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길도 무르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어, 아직도 시작한 느낌이 살아있는데, 어, 이쪽 부분은, 어, 여기 보니까 좀 오염이 되는데, 이쪽 시트 부분은 제가 복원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네, 2등, 4등 조작한 다이얼, VDC, 차선 인텔 치크방 스서 어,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중요한 실주행거리, 1 3 7 5 9 6 k m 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즈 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하이패스 룸 밀러, 투철형 블랙파스 있습니다. 네, 오디오 기능 및 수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이 잘작동하고요 네, 버튼 시동, 프로트 에어컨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인코보스트, 열선 핸들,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다행히도 보조키는 두 개까지 다 있습니다 네 이쪽 엠비언트 수정 엠비언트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 시트 한 군데 빼놓은 거 아쉬운 거 빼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뒷좌석 어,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어, 시트 상태로 거의 사용감 없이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 자 한번 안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뒷좌석 6시트 있고요 네, 어 전체적으로 상태 어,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분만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8월 31일 기준 금액은 2,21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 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해서 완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내에서 네, 직접 사주신 정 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